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찬양을 나눌 글로리아 허 찬양 사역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이 세상 험하고 찬송가 263장입니다. 작사자로서 엘비나 홀, 그리고 작곡가로서 존 그레이프, 미국 볼티모어 출신의 귀한 분이십니다. 오늘 이 가사를 지은 분은 모뉴먼트 스트리트 감리교회를 출석하셨고 어느 날 담임 목사님이 기도를 하고 있는 동안에 영감을 받아서 이분도 교회에서 찬송가에 끼워놓은 그 종이 쪽지에 가사를 써가지고 이 시를 담임 목사님에게 전해주었고 이것이 나중에 유명한 이 찬송이 되었습니다. 40년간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찬송가를 작사하였는데요. 이분이 지은 곡 중에서 우리 한국 찬송가에 채택된 것은 이 세상 험하고 이 한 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곡을 지으신 작곡가 그레이프 씨는 이 작사자와 같은 교회를 다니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분은 찬양대를 지휘하면서 주일학교에 봉직을 했고 후에 감리교회의 음악 감독으로 일을 하시게 되었다고 해요. 근데 이 곡을 작곡하게 된 배경은 이 감리교회가 수리를 하게 되어서 이제 그 교회에 있던 그 오르간을 이분 집으로 옮겨오게 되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기뻐가지고 이 기회에 오르간이 집에 있으니까 어린이를 위한 노래를 좀 만들어 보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 작곡가가 가사를 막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책을 뒤졌는데 별로 가사들이 마음에 그렇게 썩 들지 않았나 봅니다. 근데 마침 그때 그 담임 목사님께서 엘비나 홀 여사가 작사했던 지난번 그 시를 보여주면서 이것을 한번 정성껏 작곡해보라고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 곡이 작곡이 되었고 여러 교회에서 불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본격적인 찬송가로서 불려지게 된 것은 우리가 잘 아는 무디와 생키, 그 생키가 출판한 성가와 독창곡 750곡 집이라는 그 책에 실리게 되었고요. 또 생키의 복음 찬송가에도 이 곡이 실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수정 없이 처음에는 이 가사가 이 세상 험하고 너 비록 약하나 그 뒤에는 똑같았고요. 그런데 이 곡이 우리나라에서 대폭 수정되면서 한 글자가 바뀌었대요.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이 너가 나로 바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세상 험하고 너 비록 약하나, 이건 신본주의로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큰 따옴표가 있는 것처럼 이 세상 험하고 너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네가 큰 권능을 얻겠네. 이것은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신본주의적인 그런 가사가 되는데요. 우리나라가 한번 이 찬송가가 대폭 수정이 되면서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이것으로 이제 주체가 내가 된 거죠. 나 비록 약하나, 이렇게 인본적인 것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배경을 아시고 이 찬양을 한번 또 같이 나누면 좋겠는데, 어떤 분이 죽어가면서 예전에 그 무디와 생키 이런 시절에 많은 전도운동이 일어났을 때 어떤 분이 막 이 세상 험하고 너 비록 약하나 이 찬양을 길거리에 가서 막 전도를 하면서 노방전도를 하면서 이 찬양을 불렀다고 그래요. 근데 어떤 한 여자분이 자기가 예수를 믿어도 되겠냐고, 저도 용서를 받을 수 있겠냐고 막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자분을 이제 교회로 데리고 가서 이야기를 나누었더니 자기는 노예로 있었는데 주인과 굉장히 싸워서 이 사람이 그 집을 나오게 되었고 길거리를 방황하다가 이 찬양을 듣게 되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분을 집에 데려가서 계속 같이 있고 씻기고 했는데 이분이 결국은 병이 들어서 지극정성으로 보살폈지만 몇 달 후에 이 사람이 임종을 하게 된대요. 그런데 끝까지 죽어가면서 이 찬양을 계속 불러달라고 했대요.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이 찬양을 들으면서 이 사람이 그 천국에 입성하는 그것들을 고백한 간증을 보았거든요. 함께 주님 앞에 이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을 얻겠네. 주의 주님 긍휼히 한없이 기꺼이 돌같은 내 맘을 돌보아 주소서. 주 예수 편에서 비록 한시도 내 맘 가요 늘 보내시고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 예수 편에서 비록 한시도 죄사함 내 얼굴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리라 늘 찬송하겠네. 주 예수 편에서 비록 한시도
안녕하세요. 찬양 사역자 글로리아 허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이 곡을 지으신 분은 우리가 잘 아는 패니 크로스비입니다. 그리고 이 곡을 작곡하신 분은 하워드 돈이라는 분으로 크로스비와 많은 곡들을 함께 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곡은 우리 한국인에게 번역을 해서 아주 저희들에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번역을 해주셨는데요. 안에리, 한국 이름으로 안에리 여사이고 우리가 잘 아는 베어드 선교사의 부인이십니다. 지금 살아계신다면 159세쯤 되셨을 분이죠.
이분은 우리가 잘 아는 하늘 가는 밝은 길이 그처럼 그 애니로리라는 곡으로 저희 나라에 많이 소개되어 있는 그 이름처럼 애니 로리 아담스라는 이분이 번역을 한 것입니다. 이제 한국 이름으로 안엘이라고 우리나라에 소개되어 있고요. 이분은 선교사로서 그 남편과 같이 와서 한국에서 많은 사역을 26년 동안 아주 희생과 봉사를 많이 하면서 평양 숭실 전문학교 교정에 이 여사님, 이 선교사님을 기념하는 비를 세워놓을 정도로 그렇게 귀한 일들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아주 어학 실력이 굉장히 대단했고 한국 외국인 사회에서 첫째 가는 언어학자였대요. 어학자였대요. 그리고 이 여사님의, 이 사모님의 본성에는 그 시적인 영감이 흐르고 있었다. 그것이 그의 글이나 말에 맑게 나타나 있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굉장히 언어에 뛰어난 하나님이 재능을 주셨던 그 분이십니다. 선교사님의 부인이십니다. 그리고 이분, 이 남편 베어드, 한국 선교사 이름으로 배위량 목사님이라고 소개가 되는데요. 이 목사님을 따라서 조선으로 왔고 이 남편을 도와서 전도와 선교에 아주 26년 동안 한국에서 헌신을 하셨다고 합니다. 처음 6년은 아래쪽 남쪽 남부 지방에서 이제 그 사역을 하셨고요. 나중에는 이제 평양으로 올라와서 숭실 학교에서 많은 교역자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교육을 하다가 별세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는 아내이자 어머니이자 전도자이자 교사이자 저술가이자 번역자이자 그리고 하나님을 닮은 삶을 산 성자였다고 사람들이 불렀다고 합니다. 이 찬송은 하워드 돈이라는 분이 출판한 헌신의 노래들 1870년에 만들어진 그 곡에 실렸다고 합니다. 이 찬송은. 그리고 본격적인 찬송가로서 불리게 된 것은 생키가 출판한 성가와 독창곡 750곡집에 처음으로 1889년에 처음으로 이 곡이 실렸다고 합니다. 제가 듣기에 이 곡이 어떤 사형수가 마지막 이 사형을 당하기 전에 마지막 무엇을 5분 동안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했을 때 이 찬양을 마지막으로 불렀다고 그래요. 이 찬양을 마지막 부를 때 자기를 이렇게 죽여달라고. 그래서 아주 이게 정말 마음이 뭔가 깊은 울림이 있는 그러한 찬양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다 같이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소서 주여 내 하실 때에 나를 주소서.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주시고 구원하소서.
이번에 함께 나눌 곡은 찬송가 446장 주 음성 외에는. 이 곡은 미국의 애니 호크스라는 여사님이 작사를 하고 모든 사람에게 많은 평안과 안위를 주는 곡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혹스 여사는 14살 때부터 신문에 이분의 시가 실릴 정도였고 21살에 결혼을 하여 뉴욕에서 로버트 로울이라는 목사님이 담임하신 그 침례교회에 나갔어요. 이 로울이 목사님은 크로스비와도 많은 그런 곡들을 함께 했던 그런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이 41세에 남편을 잃었어요. 그래서 딸과 사위와 함께 살기 위해서 이제 버몬트의 베닝턴이라는 곳으로 이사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곳에 이사하여서 살면서 400여 편의 찬송시를 지으셨다고 해요. 근데 거의 이제 어린아이들을 위한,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위한 것들이 많이 있었고, 주 음성 외에는 이 곡도 역시 주일학교 어린이를 위한 찬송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찬송을 짓게 된, 작사하게 된 배경은 이분이 37살일 때 자기가 아내이고 엄마이면서 또 집안일을 막 바쁘게 하고 돌아가고 있는데 갑자기 주님이 자기 가까이 계신 것 같은 그런 것들을 느꼈대요. 그러면서 기쁠 때나 아플 때 주님이 함께 계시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늘 함께 하소서 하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님을 딱 생각하면서 시상에 잡혀가지고 이 시를 막 완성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찬송가 작곡가인 그 로리 목사님께 이 시를 갖다 드렸다고 해요. 이 로리 목사님은 우리가 잘 아는 무덤에 머물러, 그렇죠? 그 부활절에 그 부르는 그 찬송도 작곡하신 유명하신 작곡가 목사님이십니다. 이 로리 목사님이 이분이 가져온 그 시를 보고 좀 뒤에 후렴을 더 추가를 해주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훨씬 이 시가 더 멋지게 찬송시로 아주 어울리게 탄생을 했다고 그래요.
라라라라 그 뒷부분을 이 로우리 목사님이 좀 더 추가를 해서 작곡을 마무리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식 찬송가로는 미국 감리교회 찬송가에 1878년에 처음으로 이 곡이 들어갔고요. 우리나라에서는 1905년 그래 찬미가라는 그 책에 처음으로 채택이 되었고, 지금 이 가사는 찬송가라고 그 당시에 1908년에 우리나라의 찬송가라는 그곳에 166장에 수정되었고 또 채택되었던 가사라고 합니다. 영어로도 아주 유명한 곡이고 이 한 구절 한 구절 굉장히 은혜로운 찬양이라고 생각됩니다. 주 음성 외에는 주님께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쁨 기쁨 항상 기도하다 나 주와 사귐을 복 주소서. 나 주와 사귐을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없도다. 기쁨 기쁨 항상 기도하다 나 주와 사귐을 복 주소서. 주 편안하시면 내 생명 이끄네. 기쁨 하신 품에 늘 계시옵소서. 기쁨 기쁨 항상 기도하다 나 주와 사귐을 복 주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주시네. 주 높은 마음을 계시옵소서. 기쁨 기쁨 항상 기도하다 나 나 살리소서.